예, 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어, 제가 카페 하나 개설했습니다. 오셔가지고 저랑 소통도 하시고, 어, 가격별 피씨 견적표 보시면요, 삼십만 원부터 여기 사백만 원까지 이렇게 조립 컴퓨터 견적을 내놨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선 구독 후 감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제 컨텐츠를 시작을 할 거고요. 음, 이제 마지막 분이네요, 오늘. <laughs> 허반님이세요. 견적 신청합니다. 아, 진짜예요. <laughs> 제가 귀여운 척한 게 아니고 견적 신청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견적 신청하신다네요. 이백에서 삼백만 원대를 내셨고요. 영상 편집, 고사양 게임, 스트리밍, 유튜브, 유튜브 하실 건가 봐요. i7 칠천칠백 케이로 가시고요. 일단 자, 칠천칠백 케이로 가주시고요. 아수스 메인보드 가보죠. 하나하나씩 해볼게요. 이미 다 정해 놓으신 것 같은데 왜? 아수스 메인보드고 어떤 걸로 가달라고 하셨었죠? 음, 맥심인가요? 맥시우스인가요? 뭐죠? 이건가요? 로그? 로그? 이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 아니 정확하게 뭐요? 맥시우스가 너무 많아. 아니 뭐가 달라고? 아수스 맥시우스인데요. 그 이게 M 맥심인지 맥시우스인지 이건데 뭐로 가달라고 정확하게 찝어주셨으면은 어떤 건지를 체크를 해주셨어야죠. 그죠? 자, 그러면은 다 봅시다. 로, 음, 스톰? 얜 뭔데 가격이 이래요? 얜 가격이 뭔데 육십만 원이야? 얘는 안 가게야. <laughs> 이거 미친 가격이네. 아, 제트 이백칠십도 아니네. 근데 너 여기 왜 있어? 아니네, 맥시우스가 지금 다 비싸네. 허, 이렇게 비싼 걸 해달라고 했으니 당연히 삼백 견적 들어가겠죠.
지금 맥시우스 다 넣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넣어서 형태 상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맥시우스 지금 그 아수스 거고요. 아이보라, 뭐 스톰, 뭐 에스티씨오엠? 몰라요. 영어나 영알못이야. 그냥 음, 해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십칠 년 일월에 나온 칠 세대 전용 메인보드고요. 어, 일일오일 씨피유 하나씩 장착 제트 이칠공 보드입니다. 일반 폼 팩터를 가지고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가로가 이제, 아, 세로가 삼십에 가로 이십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셋 다 삼만 이천까지 지원을 합니다. 비싼 거네요. 한마디로 메인보드급인데 비싼 애들이에요. 메모리 슬롯은 똑같이 동일하게 네 개씩이고 여기까지 다 똑같아요. 다른 거 지금 셋 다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게. 자, 멀티 브이비도 알아서 에스엘아이가 다 된답니다. 그 투웨이나 쓰리웨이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삼 점 영, 삼 점 영 들어가는 거고요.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엠투 슬롯도 다 두 개씩 있고, 사타, 피씨엘아이 다 있고요. 내장 사운드도 다 똑같아요. 아날로그 출력 지원, 인텔 다 똑같고요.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지금 여기까지. 후면은 네 개 있냐 두 개 있냐 그 차이 가지고 지금 하는 거 아니죠. 윈도우 엑스피는 지원을 안 하고, 기가바이트 랜, 무선 랜, 블루투스. 아, 이것 때문에 이게 이십만 원 비싼 거예요? 아이보라, 스톰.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이거 지금 무선 랜하고 블루투스 때문에 이십만 원이 비싼 거야? 미친나. 미치지 않고서 여기 이십만 원, 그것 때문에 이십만 원 투자하겠습니까? 응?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십만 원 투자하실 거예요? 그럼 미친놈이라고 했던 거 죄송합니다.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보라랑 얘랑 뭔 차일까요? 뭔 차이인데 이렇게 나을까요? 아이보라가 조금 더, 제가 알기로는 아이보라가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저가형이라고 드-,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뭔 차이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뭔 차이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얘랑은 얘랑 왜 차이가 나는지는 알았잖아요. 저 블루투스 때문에 그랬던 거였잖아. 그럼 얘랑 얘랑은 틀린 게 지금 모른단 말이야. 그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로 갈게요. 왜? 비싼 게 조금 더 뭔가 있으니까 비쌌겠지. 그죠? 그러자 만원, 만원 차이니까 이걸로 갈 거고요. 자, 파워랑 씨피유는, 씨피유 쿨러는 커세어로 가주세요. 시스템 쿨러는 제가 사둔 게 있고요. 그래픽 카드는 기가바이트 천칠십으로 가주세요. 천팔십이 아니고 천칠십? 어, 잠깐만요. 기가바이트에 천칠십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보자. 천육백칠십. 얘가 제일 나, 얘가 제일 좋네요. 지금까지는. 얘로 갈게요. 뭐 보고 따지고 또 할 것도 없었어. 이미 다 골라 주셔가지고 이렇게 기가바이트 걸로 갈 거고요. 음. 뭐 난 천팔십 갈 줄 알았잖아요. 이거 삼백까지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영상 편집 어차피 스트리밍 할 거니까 메모리랑 씨피유 쿨러랑 이런 것들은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 시스템 쿨러는 있고 파워랑 씨피유 쿨러 파워 파워 들어갑시다. 천칠십 갈 거니까 한 칠백 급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슈퍼플라워예요. 칠백 급 있어요. 칠백 급에 십삼만 원짜리인가 있을 거예요. 이거 실버 받은 제품이고요. 얘로 들어갈게요. 얘로 들어갈 거고, 음, 에스에스디는 구육공, 구육공 앱으로 들어갈게요. 하드를 빼는 대신에요, 얘를 오백 기가로 갈게요. 얘가 읽기 쓰기가 보면은 읽기가 삼천이백에 쓰기가 천팔백이에요. 티엘씨라도 급이 있습니다. 이걸로 가시면은 스트리밍을 하시거나 영상 편집, 고사양 게임을 할 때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니까요. 그냥 일반 사타 SSD 쓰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와 쓰기 속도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하드는 뺐습니다. 오백 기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드는 뺄 거고요. 메모리는 어, 일단 메모리는 색깔 때문에 나중 가고요. 케이스는 브라보텍 트레저. 제가 엔간하면은 그거 알죠? 저 케이스 추천 안 하는 거. 타이탄 글래스 블랙. 근데 해달라는 대로 할게요. 전 몰라요. 저 안에 뭐가 들어가는지 호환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왜요? 제가 안 해봤, 제가 안 사봤으니까요. 타이탄 글래스 블랙 해달라고 했잖아요. 음. 타이탄 글래스 블랙. 이거 제가 알기로는 이거 팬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것만 볼게요. 폼 팩터 지원, 지원 보드 어, 들어가네요. 지원 보드 들어가고요. 파워도 들어가고요. 어, 어, 봐봐요. 이거 엘이디 하나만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음, 허바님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이 소리가 뭔 소리? 엘이디 하나 있다는 제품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를 사셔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하셨죠?
지금 음, 시스템 쿨러는 제가 사둔 게 있다고 했잖아요. 여섯 개예요? 여섯 개 사셔야 돼요. 여섯 개. 저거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여섯 개 사야 돼요. 전 말씀드렸습니다. 저거 딱 왔는데 쿨러가 하나도 없어. 얼마나 빡치냐. 예. 저거 여섯 개 사야 돼요, 쿨러. 근데 있다고 했으니까 신경 끄겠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타이탄 글래스 블랙이라고 했으니까 저 메모리, 메모리 자체는요, 게일 걸로 갈 거고요. 음, 십육 기가? 어, 동작 clock은 최대한 높은 걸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얘가 보니까 동작 clock을 어마어마하게 인식하는 것 같아. 봐봐요. 어마어마하게 인식해. 삼만 이천까지 인식해. 이게 미친 것 같아. 어마어마하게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십육 기가 레드 알지비. 이건 알지비 같은 경우는 번쩍번쩍 바뀌는 제품이잖아요. 어, 디디알포에 음, 삼천이백까지는 없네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면은 메인보드가 네 개잖아요. 이 네 개 다 채울라 그러지. 어, 네 개 다 채워서 이쁘게, 이쁘게 보일라 그러는 거예요. 네 개 다 채워서. 그래서 봐봐요. 그래서 두 개만 채우고 하나만 채우는 것보다 이 네 개를 다 채우면 네 개가 다 바뀌잖아, 이렇게. 그래서 네 개로 갑니다. 뭐야, 사 기가 두 개잖아, 이씨. 어, 여기 있다. 자, 십육 기가, 팔 기가 두 개짜리죠? 이건 없나? 아, 여기 있다. 팔 기가 두 개짜리. 팔 기가 두 개짜리 해서 총 삼십이 기가 갈 거예요. 이러면 끝났어요. 어, 커세어 해달라 그랬죠. 아, 파워 커세어 해달라 그랬죠. 커세어 파워 해달라 그런 거예요? 파워에 커세어가 있어요? 있겠지. 파워를 커세어 해달라 그랬다고요? 나 커세어 파워 처음 보는데? 팔십 플러스 브론즈. 오, 이런 게 있네요. 깔끔하게 생겼네요.
플래티넘 미쳤나 가격이. 이걸로 가겠습니다. 천칠십에 이거 미쳤습니까? <laughs> 이거 이십만 원짜리 가격. 돈지랄입니다. 돈지랄. 이게 바로 돈지랄이에요. 음. 자, 여기까지 괜찮고요. 이거 그 인증받은 거에 칠백오십 와트 한번 다시 확인할게요. 인증받은 거 확인됐고 정격 칠백오십입니다. 어, 오케이, 좋아. 그리고 쿨러. 아, 정말 내가 이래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 정말. 상단 팬 어, 백사십까지 지원이 가능하다네요. 무슨지 이해했어요? 상단에 팬 길이가 백이십을 가능도 하고 백사십도 가능을 하대요. 근데 이 제품은 백사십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이백육십 나왔어요. 어. 이렇게 진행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원하셨던 부분들은 다 체크가 됐고 파워나 이런 씨피유 쿨러 수냉 그런 걸로 다 해드렸고요. 음, 음, 이렇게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커세어는 수냉 쿨러로 이렇게 들어가고 왜 수냉 쿨러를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원하는 대로 해드렸습니다. 어, 마무리할게요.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백 명이 있으면 백 개의 생각과 백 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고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리는 조군이었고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부로 댓글을 안 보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어그로꾼들이 너무 많아서 멘탈이 바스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소, 소통이나 질문은 카페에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 성함이 어떻게 되셨지? 음. 허바님도 견적 요청해주셔서 가입, 구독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